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뭐예요?
보헤미안 미슐랭입니다.
보헤미안 미슐랭.
네, 코스 요리를 만들 겁니다.
코스요? 미슐랭처럼.
미슐랭처럼 앞에 전체 요리도 있고 메인 디시도 있고 후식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코스 요리를 만들고 그거를 일단은 몇 가지 제가 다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학과 풍자로.
그러니까 미슐랭 패러디네.
미슐랭 패러디입니다. 예.
미슐랭은 B급 감성으로 재해석하겠다.
대박이다.
좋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지금부터 요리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대신 국자를 잡은 프레디 풍큐리 김풍 작가 대 판도라 행성에서 온 나비족 요리 연구가 아바타류 셰프의 대결입니다. 냉부 최초 B급 감성 요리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예.
진짜.
마이크 대신 국자를 잡은 야,
잘한다. 김풍 작가 잘한다.
예, 아, 일단 기선제압하네요.
얼핏 보면 나훈아 씨 같아요, 나훈아 씨.
나훈아 씨요?
지그시 이렇게 볼 때 나훈아.
조심해요. 뭘 갈아 넣는 겁니까?
고추, 마늘, 그리고 파, 그리고 네.
숨차죠?
고춧가루, 고춧가루까지.
야, 아바타 좀 얌전하게 하네요.
정말.
음식을 잠깐 요거만 넣고 얘기해 드릴게요.
네.
기품 있어.
야, 나비족 요리 연구가라 조용하네.
나비족은 이 식재료라든지 요리에 대해서 되게 경건하게 생각해요. 이게 막 이게 팔딱팔딱 뛰어다니고 먼지도 나고 이거.
나비는 원래 집 아니야?
내 스타일이야.
저희는 이제 식재료를 사용하기 전에 항상 교감을 먼저 하거든요.
교감, 맞아. 아, 그래, 아바타도 교감하더라고. 아, 괜찮대, 괜찮대.
재밌다. 재밌다.
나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나비가 없으니까 네, 만들어가지고.
나비 만듭니까? 어머.
네, 나비.
야, 당근으로 나비를 만들어서 나비 볶음밥. 자, 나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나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바타류.
나비 나오나요?
나비.
나비다, 진짜. 두 번째나.
재주를 부리고 있어.
코마리 같이 이렇게 퍼지면서.
그러네요. 어머, 예, 나비처럼 나옵니다.
아니, 어린이 요리 교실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재밌어.
아이들이
집중이 돼.
아니,
우리 세윤 어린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자, 나비를, 예, 나비를 이제 끝났고요.
새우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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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머리. 됐어, 됐어, 끝, 끝, 끝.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면 삶습니다.
면도 삶아. 면 너무 좋아. 아까 면 요리 좋아하신다고 그랬잖아.
굴소스에 넣어서 삶아서 아예 맛이 어느 정도는 면의 자체에 있게 육수에다 삶기도 하고 면 자체가 맛있게.
면인 후에 파스타가 뭐 하나 나올 모양입니다.
목살 스테이크 할 건데,
목살 스테이크 할 거예요.
소스입니다.
목살 스테이크에 올라가는 소스입니다.
I gave you salt, I gave you sweet, just like a lion you came for sheep. Oh no, don't try to hustle me.
그 스테이크 소스거든요. 예, 칼배.
소스 사용합니다.
야, 저게 소스가 될까?
Don't try to hustle me.
아, 지금 유현식 보니까 짜장 들어간 것 같은데, 짜장?
네, 스테이크 소스가 짜장 베이스입니다. 네. 나비족도 이 짜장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조금 매콤하게 갑니다.
나비족도 매콤한 거 좋아하거든요. 네.
소세하고 짜장.
예.
이건 술안주로 먹으면 술이 안.
그렇지, 안 취하겠다.
그러네. 그리고 저게 약간 한약 냄새가 좀 있긴 있어요.
약재 같은 거.
아, 지금 아까 교감했던 순대가 나왔습니다. 아, 순대를 하나로 엮어서 펼치지 않고.
바로.
와.
독일 같은 데 가면 소세지를 여기 통으로 굽잖아요, 일부러. 앉아있을 때 육즙이 나와서 이렇게 더 붙으라고 썰어 먹게.
야, 근데 순대를 스테이크처럼 구워서 짜장 소스를 올리면 어떤 맛일까요? 저런 조합은 처음 보는 거 아닌가요?
그게 바로 B급 감성입니다.
일단 설명만 듣고는 저는 이런 식.
아, 일단.
자, 이제, 예, 목살, 목살, 목살. 목살! 예. 야, 잘합니다. 야. 김풍 작가가 지금 저 코스 요리를 패러디한다 그랬는데.
너무 웃겨. 살 빠지신 것 같아.
부추, 부추. 알았어요, 부추. 부추, 부추.
부추, 부추. 이제 불 끕니다. 잔열로만 부추를 익혀야지 향이 잘 안 날아가고 너무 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씨.
삼겹살.
아, 진짜 시끄러워서 요리를 못하겠네.
예, 뭐 하신 거예요, 지금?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예, B급이잖아, 완전히 지금. 아바타리오 지금 삼겹살 씁니다. 삼겹살.
예, 삼겹살. 자, 이제 이건 볶음밥인데요. 네.
아, 나비볶음밥. 나비볶음밥.
나비볶음밥.
나비볶음밥에는 그 갈치 속젓으로 네, 맛을 내고 있습니다.
자, 풍큐리 당황합니다. 자, 스테이크. 자, 목살 스테이크.
스테이크를 이렇게?
참스테이크요? 나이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거 깻잎인 것 같은데요?
네.
깻잎 진짜 좋아.
왜?
아, 깻잎 좋아요. 진짜 좋아해요.
청소도 느낌 있게 하시네.
예.
괜찮아? 오케이. 놔줘.
자, 아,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진짜 코스 요리네.
코스 요리에 있었네요. 자, 안정환 씨.
네네.
5분 남았습니다. 자, 안정환 씨 현장 나가봅니다.
나비볶음밥 나왔습니다. 나비볶음밥.
나비볶음밥 나오네요.
나비볶음밥.
번데기 들어간 볶음밥 처음 먹어본다.
그러니까.
아, 풍큐리.
풍큐리 뜨거울 텐데, 뜨거울 텐데. 아, 스테이크 나왔고요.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잠깐만.
아, 면이 나왔습니다. 면이 나왔습니다. 아.
뭐 이렇게 바빠?
그거 뭐예요, 지금?
뭐예요?
가지고 계신 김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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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핏 보면 이거 그 트러플인 줄 알아, 사람들이.
그렇게 보이네요. 트러플 같네요. 약간 트러플 그거 갈아 넣은 것 같아요.
트러플 느낌 확 나는데.
That's right.
자, 순대 스테이크 나온 것 같고.
순대 풀었어.
아, 나비족 요리 잘하네.
40초 남았어, 40초.
벌써?
시간이 많잖아요. 40초 남았어, 40초.
벌써?
시간이 많잖아요.
40초, 40초.
나비 넣어야 되지 않나요?
40초 남았습니다. 자, 파스타 나옵니다. 파스타 나옵니다. 풍큐리 파스타, 풍큐리 파스타. 자, 풍큐리 끝났나 봐요. 풍큐리 끝났습니다.
풍큐리 끝났고요. 이거 토마토 쓰는 거 아닌가요?
끝났고요.
토마토 안 써요?
자, 이제 8, 7. 자, 이제 8, 7,
6, 5, 4, 3, 2, 1.
자, 나비볶음밥, 나비볶음밥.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예.
기대된다.
자, 나비볶음밥과 순대 스테이크.
야, 대단합니다.
비주얼 사실 중요하다고 하실 거잖아요.
일단 비주얼 봤을 때 좀 더 이상한 게 B급인데 이게 좀 더 이상해요.
네. 네. 아, 여기 너무 정갈하지 않나요? 김풍 작가 오히려?
속 안에 B급이 숨어있지 않을까.
아, 예.
자, 가끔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미슐랭에 가서 코스 요리를 먹을 때, 아, 앞에 거 코스랑 같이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그럴 때가 있거든요, 가끔 가다가.
맞아, 맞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모든 코스 요리를 한꺼번에 여기다 다 담아서, 한꺼번에 여기다 다 담아서 섞어서 먹는.
아, 비밀이 있었네.
진짜요?
진짜요?
근데 이걸 섞으면 이게 돼요?
진짜로?
여기다 다 쏘더라고.
다 쏟으세요.
마음에 들어요?
반전이다.
아니, 이거 맛도 안 보고요?
다.
어머, 어머.
맛이 자체적으로 없어.
없어.
네. 섞어야지만 맛이 나옵니다.
그 계산을 했다고?
먹어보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았어. 이게 다 비벼 먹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이건 솔직히 드레싱이 아니야. 이거 드레싱이 아니야, 그거.
자,
과감하게 다 섞으십시오. 좋습니다.
코스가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럼요, 그럼요. 다 섞으세요. 좋아, 좋아.
다 때려넣어서 먹어라.
아주 좋아요. 저거.
어머, 어떻게 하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완전히.
육수처럼 그냥.
국수네, 국수네.
좋습니다.
이것도
네.
아니.
아니야. 다른 사람 거예요, 다른 사람 거예요.
아, 넣었어야 되는데.
근데 그럴싸해요.
물국수.
야, 뭐냐.
어머. 저렇게 그럴싸하네.
그럴싸해요. 왠지 설레는데?
야식으로 너무
여기에 비밀을 숨겨 있었네.
미슐랭이 싼 게 아니네.
B급이 나오네.
아, 미슐랭이 뭐야. 그냥 저렇게
B급이 나오네.
아니,
무슨 맛일까?
이제 맛이 있어야죠.
네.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는 거죠. 자, 먹어봅니다.
맛있을 것 같아.
야, 말도 안 돼.
천재다. 더 맛있어.
먹을만한가요?
왜 맛있어?
맛있어.
왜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이야, 맞네.
아니.
진짜로?
그 다 맛이 다 한데 어우러지나요?
오, 야, 우리 샐러드 따로, 파스타 따로, 스테이크 따로인 줄 알았는데.
너무 아깝다 이거.
오.
한 입만 주세요.
SNS 올리면 이거 좋아요 5만 개인데.
진짜로?
진짜 5만 개인데, 5만 개인데.
누가 이런 상상을 했겠습니까?
뭐 어떤 비빔면 맛이에요? 무슨 맛이에요, 약간?
그 맛 설명 좀 해주세요.
아이디어가 진짜 풍부하다.
이게 다 섞었기 때문에 맛이.
스파게티 맛이.
그냥 내가 골라서 맛을 찾아갈 수 있어요. 그렇지. 혀가 원하는 맛을 찾아가요. 서양 맛, 뭐 한식 맛, 일식 맛.
어머, 열려 있구나.
아, 요걸 한번 먹어볼까? 저걸 한번 먹어볼까?
맛있게 드신다. 한 입만 먹고 싶어.
저 시간 지났거든요.
아니요.
안 돼요. 시간 지났어요.
미국 시간으로 남았.
여기 좀
궁금하다.
조금만 줘봐요. 조금만 줘봐.
그리고 깻잎이 있으니까 맛있다. 깻잎.
깻잎 있어서 맛있어. 야, 우리 그냥 샐러드용인 줄 알았는데, 야, 완전히, 완전히, 어우, 지금 뭐 반전이 있습니다, 지금.
와.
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동서양의 맛이.
이렇게 먹어보니까 그냥 레스토랑 가서 다 놓고 먹어보고 싶어요.
네. 진짜로.
미슐랭 가서.
빨리빨리 주세요. 해가지고.
그게 내가 딱 원하던 거야.
B급이 그러잖아요.
딱 원하던 거야.
이상하게 중독성 있잖아요.
아, 요 나비족소 세트는 뭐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뭐 어디 뭐 연결시켜서 먹어야 되나요?
그 밥을 그 토핑처럼 순대 위에다가 부으시고요.
진짜요?
네.
볶음밥에 짜장.
그리고 이제 그 연장.
잠깐만요. 이 셰프님? 잠깐만. 지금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갑자기.
아, 이게 원래 나비족들이 먹는.
네, 아니 갑자기 급조된 거 아닙니까, 지금?
이거 맛만 봐도 돼요?
예, 맛만 먼저.
나비볶음밥 일단 한번 먹어보고 지금
갈치 속젓으로 간을 했습니다. 예.
아, 근데 지금 저 당근이 나비예요.
맛일까?
예, 번데기 올라가 있고.
당근이 양념이 안 됐잖아, 지금. 그것도 그냥 그 자체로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자, 간장 소스만. 아, 저 짜장 소스죠, 저거?
짜장 소스요.
짜장 소스만.
일단 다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진짜.
예.
다 처음 먹어보는.
낯설어요. 답을 필요는 없고.
볶음밥에 짜장 소스죠.
예.
이렇게.
자, 토핑처럼 뿌려가지고 손으로?
예, 손으로.
손으로? 뱀이야 뭐야? 뱀이야 뭐야?
그게 B급 감성입니다. 예.
B급 감성. 예. 예.
남자들 침대기 먹고 간다.
뱀을 잡았어.
잘라지네.
여명의 눈동자. 지금 아까 들어간 거 명인데.
일단은 우리 냉장고 안에 있는 맛은 다 느껴져요.
어울러지진 않나요?
재료의 맛은 느껴진다는 거죠?
개별적으로?
다 있는 것 같아요.
상극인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몇 개 있어. 부딪히는구나.
번데기도 엄청 강하거든요.
네.
갈치 속젓을 거기 넣은 거잖아.
속젓은 더 강하고.
아, 예, 예. 자, 이거 섞어가지고 짜장 소스랑 같이 또. 아니, 근데, 야, 저거. 색깔이.
얘를 제이슨 씨 스타일일 수도 있어요, 저런 게.
아, 왜 눈을 끔뻑끔뻑하죠?
술이 깨네요.
네. 좋아서?
소스 들어갔잖아요.
좋아서. 아, 맞아, 맞아.
숙취해소.
맞아, 숙취해소 음료 있으니까.
아니, 이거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 갈치속젓하고 이 만나는 건. <laughs> 처음 만나는 거죠. 이거는 술을 안 깨고 못 배겨요. 무조건 깹니다.
무조건 깨요.
무조건 깨요.
안 깰 것 같아.
해장으로 이걸 주면은 진짜 대박이다. 이게 B급이잖아.
야, 이거 B급 감성이 쉽지 않습니다.
한 입만 먹어볼까요?
예.
예.
아.
아니요, 전 되게 고급스러운 맛 나는데요?
아, 진짜?
진짜로?
네.
오.
순대 속이랑 해서 다 같이 먹어보시면은 번데기 그 맛이랑 속젓이랑 따로 논다고 했는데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은 맛인데요.
어울려요?
갈치 속젓이 약간 엔초비.
예.
엔초비 그런 느낌이 나긴 해요.
아, 우리 안정환 씨도 엔초비 사랑하는데.
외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할
번데기 먹을까요?
아, 맞네요.
미카엘 씨, 미카엘 씨. 드셔보세요. 근데 고소워. 번데기가 굉장히 고소워서.
예.
하나만.
몇 개 더 먹어야지.
자, 미카엘.
저렇게 한국말이 정확했어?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이거 외국 분들한테 이거 벌칙일 수 있거든요.
외국 분들이 좋아할 맛이라니까.
아, 괜찮아요? 뭐, very good?
어머.
Very good? 아, 쌤킴도 달려들었습니다.
순대랑 같이 드세요.
순이가요.
순대가 굉장히 맛있네요.
순대가 좋은 건가 보다.
되게 찰지면서
벌레 두 개 먹어 왜?
그러고 보니까 이거 먹으니까 조금 뻔한 맛 같기도 하고.
그치?
뻔한 맛 같다고요? B급 감성이 뻔하면 안 되지. 야, 이거 저 분위기가 약간 좀 넘어가는데요, 다시. 미카엘 많이 드시네.
아, 진짜 맛있어.
자, 이제 결정하셔야 됩니다. 1번이 순대 스테이크 유현수, 2번이 김풍, 보헤미안 미슐랭. 유세윤 씨 어떤 쪽을 선택할 것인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을 텐데요. 자, 본인만의 기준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B급 감성 대통령 유세윤 씨는 어느 쪽을 선택을 했을까요? 풍큐리입니까? 아바타리우입니까? 보여주세요. 어느 쪽입니까? 결과는 바로 김풍입니다. 풍큐리가 이겼습니다. 풍큐리 이겼습니다. 야, 설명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은 제가 생각한 B급은 이상해야 돼요.
예. 이상해야
근데 둘 다 이상했어요. 그래서 이상함의 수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수위.
김풍 씨는 적절한 타협을 한 것 같아요. 이상함의 수위에 대해서 타협을 한 것 같고 조금 유현수 씨는 완전 이상할 테다.
예. 완전 이상할 테다.
그리고 제가 조금 참고됐던 건 유현수 셰프가 저 모양으로 지는 모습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게 팩트야, 그게 팩트야.
여러분 집에까지 가야 돼요.
그게 팩트였어.
집에 가서 인증샷 대문 앞에서 보내주세요.
네, 지고 가지 마시고 김풍 작가가 승리가 되면서 공동선도 올라갑니다.
네네.
5승이 됐어요. 예.
별이 5개가 된 거죠?
그렇습니다. 별 하나 드리겠습니다. 김풍 작가. 네. 본전입니다. 아, 마그네슘 플러스. 아, 이마에 B급 감성. 예, 풍큐리 축하드립니다. 5승입니다. 5승. 유세윤 씨 냉장고 재료로 펼쳐지는 두 번째 요리 대결은요.
네네.
유세윤 씨 부부의 술상을 책임지겠다는 두 분입니다. 미카엘 셰프 대 정호영 셰프의 맞대결입니다. 사실상 이 대결은 정호영 셰프가 유리하지 않나.
유리하죠, 유리하죠.
예.
예.
아내가 또 3살 연상이기도 하고 말이죠.
비슷하네요.
예, 누님의 예. 누님.
저 저분이 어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렸는데. 파란색. 너무 깜짝
주변에 너무너무 걸치네요. 아바타리오. 예. 풍큐리오 아바타리오.
I see you.
I see you. 예, 예. 누구보다도 유세윤 씨 마음을 좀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예, 제가 또 이제 13년 동안 친한 누나를 위해서 술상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예, 예.
오늘을 이제 맞이하기 위해서 제가 연상이랑 결혼한 것 같습니다.
오늘을
죄송한데 결혼을 오늘 때문에
예, 이거 너무.
B급인데요, B급.
B급이에요?
B급이에요.
13년 동안 술상을 봐주셨다는 거 아니에요?
13년을
오늘을 위해서.
아, 그러나 또 이번 주제 우리 또 미카엘에게도 불리한 주제 아닙니다.
네.
예, 또 술에 또 일가견이 있는 분이고 종로 주막거리는 미카엘이 거의 섭렵을 하면서 그 동네 막걸리를 다 거덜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사실입니까?
막걸리 많이 먹었습니다.
어머.
파전하고 굴 먹고 생굴.
예.
생굴.
굴.
왠지 와인 드시고 테라스에서 이렇게 한잔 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드카라든가 뭐 이런 거.
샴페인 마시고.
그거는 주말에. 종로 무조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맞아요? 월화?
저 느낌 좋죠.
오늘 회식 안 하나요? 우리 현수 오빠랑 같이 종로 가고 싶어요. 인싸 될 것 같은데, 인싸.
종로 민속주점 가면 야, 대박이겠다.
인싸, 인싸.
서로 사진 찍으려고 하겠는데.
오늘 제가 만든 요리 제목은 이런 된장.
이런 된장. 아, 이런. 아, 된장이 많이 들어가나요?
음식은 사실은 약간 폴란드식으로인데요.
폴란드식?
근데 한국 재료로 많이 사용해서 감자랑 목살 스튜 만들고.
스튜.
그래서 한국 맛이지만 조금 외국 분위기 그냥 반반이에요 정도.
오.
그다음에 김치, 매운 김치랑 양상추랑 무, 당근 이렇게 슬로 만들고. 콜슬로.
아, 콜슬로.
차가운 양배추 샐러드를 이제 콜슬로라고 하는데요.
이건 막걸리 안주.
막걸리하고 어울리는 안주.
네. 조금 자유 시간 있으면 약간 애호박도 반찬 하나 해볼게요.
맞서 싸우는 정호영 셰프님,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예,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막걸리 칼라포! 막걸리 칼라포!
막걸리 칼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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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랜만이다.
예, 진짜 오랜만이네요.
원래 이제 누나들이 이렇게 드시던 거를 계속 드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맞아.
메뉴를 자주 바꿔줘야 되는데.
그렇습니까? 예.
예전에 이제 추억의 두부김치 대신에 돼지고기 삼겹살을 수육으로 부드럽게 삶아서 두부처럼 할 거고요.
예.
쭈꾸미를 이제 수육이랑 곁들여서 두부김치처럼 드실 수 있게 해드리고 또 한 가지는 감자 호박전을 이렇게 만들려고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쭈꾸미. 와, 진짜 이 추억 소환이다.
예.
진짜.
추억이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요즘 느낌으로.